우리 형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냐고요? 그걸 여기서 왜 얘기해요?
MBC에서 최훈 기자랑 저랑 제일 친해요. <laughs> 베프예요, 베프.
아, 그러면은
MBC 기자 중에.
아니 사람들이 뭘 궁금해 하겠냐고 이거를.
웅님 얘기예요?
MBC에서 저도 좀 약간 왕따거든요. 그래서 둘이 친해요.
어.
교과서 같은 사람이에요. 바른 생활 사나이.
네. 어.
근데 9년 전쯤에 최훈 기자가 오더니 동생이 하나 있는데 연예인이라는 거야.
예. 어. <laughs>
9년 전에 그냥 야, 그 동네 양아치였는데
9년 전에. 9년 전에. 예.
아아.
제가 그때 최훈 기자랑 같은 부서였는데
그냥.
예.
어.
그리고 제가 깜짝 놀라서 그래요? 연예인이에요? 뭐예요? 뭐 배우예요? 가수예요? 뭐 개그맨이요?
아.
그랬는데 다 한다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어떻게 다 할 수가 있어? <laughs> 말이 되냐? 배우면 배우, 뭐 개그맨이면 개그맨, 뭐 가수면 가수, 뭐 있을 거
아.
어.
아니냐? 그랬더니
아 네.
아, 갑자기.
한참 생각을 하더니 아, 앨범도 냈다는 거예요.
어.
그래갖고 뭐 앨범을 냈어요?
아.
가수예요? 대표곡이 뭐예요? 그랬더니 이쁜이 꽃뿐이라는 거야.
어. 아, 그만해.
<laughs> 혹시 친한 예능 PD 있어?
아, 그만해.
어.
<laughs> 제가 진짜 예능 PD, 라디오 PD들한테 최욱을 엄청 얘기하고 다녔어요.
아, 그만해요.
<gasps> 어.
진짜 최욱이란 애가 있는데 잘한다.